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어드벤처 골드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그림 좋아요. 지금 그림 좋고 계속해서 저점 자리는 잘 지켜냈죠. 이미 여기서 요거 만드는 순간부터 지키는 거 이상하고 돌파 나오는 순간부터 이제부터는 저점 잡혔으니까 충분히 랠리 칠 거다라고는 이거 설명을 드렸고, 눌림 나올 때 이런 자리들 타점 잡으시라고까지는 설명드렸던 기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올라가면서 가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다시 승부 지점입니다. 여기 자리가. 여기가 어쨌든 첫날 상장한 종목들은 첫날 봉을 가지고 기준점으로 삼아가지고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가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고, 보통 그러니까 3단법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그냥 우선 기본 틀은 이래요. 첫날봉보다 위에 있으면 매수세가 강한 영역, 첫날봉 요 봉 사이즈 안에 있으면은 매수랑 매도 간에 비슷비슷하게 힘싸움이 진행되는 영역이라서 보통 박스권이 좀 잘 나오고, 여긴 추세가 잘 나오고, 아래가 깨지면 매도세가 완전히 우위를 점하고 있는 지점이라 당분간 흐름을 만들기가 어렵다. 그러면 지금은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여기 영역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랑 매도 간에 힘이 좀 팽팽하게 맞서는 지점이고, 보통 이런 지점에서는 박스권 형태의 움직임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흔드는 그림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지금 결국에는 아래에서 잡아냈기 때문에 상단까지 도달할 가능성은 전 충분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변수가 있는 게, 변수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한 가지 약간 문제점도 좀 그래요. 어쨌든 무슨 느낌인지 단어로는 대강 설명드리면은 여기서 하나 걸리적거리는 게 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이즈가 너무 크단 말이야. 이게 사이즈가 너무 커요. 이게 봉 사이즈가 짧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길단 말이야. 이거 하루 만에 지금 거의 뭐 2배가 넘는 거의 3배짜리 파동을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이즈가 3배이기 때문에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박스권은 제가 이거는 다른 종목들에서도 많이 설명드리는 건데, 박스권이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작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한 번에 가는 게 가능해요. 이렇게 왔다 갔다 걸리적거리는 것 없이 가는 게 가능한데, 이렇게 큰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이 클 땐 중간 지점에서 보통 쉽니다. 예, 마치 부산에서 서울 갈 때 자동차 타고 운전하고 갈 때 휴게소에서 한번 쉬는 것처럼. 그래서 중간 지점에서 보통 한번 쉬는데, 여기가 이제 이 첫날봉이 이렇게 사이즈가 그래서 길 때는 몸통이랑 꼬리로 나누시면 대략적으로 맞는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여기가 몸통이랑 꼬리 구간으로 나눠서 봤었을 때 지금 여기 몸통이랑 꼬리 사이를 왔다 갔다 지금 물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힘싸움하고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요 힘싸움이 끝나야 다음 추가 랠리로 좀 갈 수 있는데, 이번에 올라오면서 보니까 거래 물량이 조금씩 많이 터지긴 하네요. 그래서 요 경우는 매물이 조금 많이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바로 가기엔 좀 부담스럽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는 힘을 좀 많이 썼어요. 물론 이거를 더 뛰어넘을 만큼의 큰 물량 거래량이 터질 수 있으면야 바로 가는 것도 가능은 한데, 이렇게 랠리로 조금 많이 뽑아놓은 형상들이 나왔다라는 건 결국에는 힘을 많이 쓰긴 썼다라는 거거든요. 이때 첫날도 이 정도 뽑아놨는데도 바로 조정이 나왔던 걸 봐서는 얘가 그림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힘싸움은 계속 진행을 시킬 건데, 여기서 물론 더 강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사이즈 거래량 뽑을 수 있으면 한 번에 가는 것도 가능한데 보통 이런 확률은 잘 안 나옵니다. 확률적인 이야기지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눌러주고 이런 자리들 약간 박스 형태 더 쳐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만약 시간이 조금 늘어지는 게 싫어, 내가 진입 타점이 좋으면 상관이 없는데 막 좀 불안하고 그러시면은 지금 자리 한번 분할 끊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수익 조금 챙겨놓고 보면 확실히 마음이 편안하거든요. 그래서 수익 조금 챙겨놓고 보시는 거 괜찮고, 눌러줬다가 만약에 요 정도 자리에서 안 주면 그냥 패스고요. 자리 줬다가 반등 자리들 만들어주면서 이런 패턴들 만성시켜주면은 요런 데는 진입 타점 보셔도 됩니다. 손절 짧잖아요. 어차피 바로 여기 뚫리면 바로 커트 칠 건데. 그래서 이런 자리들은 커트라인 잡고 여기서 오히려 진입 타점으로 잡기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올라오게 되면은 그 다음 자리는 4,000원까지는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거든요. 다시 올라오면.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여기 또 분할자 한번 쳐주시고 넘어가 주면은 이 윗구간까지 본다라는 관점으로 흐름 이어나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서 그거 기억하시고, 그래서 조정 조금 더 나오더라도 이상한 흐름은 아니에요. 그냥 힘싸움 하는 자리니까 힘싸움 끝내고 돌파 나오면서 슈팅 터질 거니까 요 안에서는 단기 박스 매매 위주 관점으로 보시고, 이탈 나오면 당연히 정리고요. 안 나오면은 타점, 그리고 올라오게 되면은 분할 익절, 넘어가면은 추세 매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